안녕하세요, 복어왕입니다. 이번에 복어왕에서 처음으로 물상추를 수경 재배하기 위해서 수족관에서 7척을 분양받아 왔습니다. 사진에 보시는 것처럼 어항에서는 에어호스로 이제 floating 댐이라고 해서 수류가 강하다 보니까 이렇게 테두리를 만들어 주는 게 재배하기가 좋습니다. 우선 제목 그대로 저는 일단 폭망했어요. 일주일 있다가 이 물상추가 뿌리가 30cm까지 빠르게 성장하라는 기대감과는 틀리게 모두 죽게 되는데요. 일단 그 원인과 그리고 이제 앞으로 어떻게 하면 이 물상추를 잘 수경 재배시킬 수 있는 방법을 여러분들과 같이 공유를 하고 정보를 나누고자 이렇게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먼저 물상추에 대한 간단한 특징을 알아보면 물에 띄워놓고 키우는 부상수초고요. 뿌리가 30cm 정도까지도 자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 열대 지역의 식물이다 보니까 온도에 굉장히 민감하고요. 특히 한 27도 정도는 유지를 해 주셔야 잘 성장을 하고, 건조한 지역에서는 또 성장을 멈춥니다. 그리고 어항에서는 가장 큰 문제점인 이 수류가 강한 곳에서는 또 잎이 마찬가지로 녹게 됩니다. 그래서 floating 댐을 만들어 주긴 하지만 저는 그 복어항이다 보니까 수류가 또 다른 일반 어항보다 굉장히 강해요. 그러다 보니까 실패의 원인이 가장 크지 않았었나. 조명과 일단 수류가 어항에서 키우시려 그러면 굉장히 신경을 써야 되는 부분이에요. 그리고 이제 다년생이고 이제 포기 나누기 번식을 하고, 사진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어미 줄기가 나와서 새끼 포기가 떨어져 나가는 식으로 계속 번식을 해요. 특히 물상추 같은 경우는 번식력이 워낙 좋다 보니까 외국 같은 경우에서는 그 이제 산업 폐기물 정화 시스템에도 활용을 하기도 합니다. 수경재배를 시작해서 일주일이 지났는데요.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잎이 탈색이 되고 그리고 다 지금 녹아 들어가고 있어요. 저는 그 수질에, 어항 수질에 지금 적응하는 단계인 줄 알았어요. 그리고 다시 이제 성장하리라고 생각을 하고 그대로 놔뒀었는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일단 물상추가 죽으면 첫 번째로 뿌리가 먼저 다 떨어져 나가기 시작해요. 그리고 잎이 이렇게 녹아가는 그 증상으로 이제 발전을 하는데, 저는 너무 늦게 인지를 했어요. 왜 그러냐 그러면 그동안에 키웠던 음성수초라든지 식물들이 대부분 다 러너하고 폭풍 번식을 하다 보니까 너무 가볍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물상추를 너무 늦게 지금 인지해서 긴급 조치를 취했지만 다시 되살리기는 굉장히 어려웠다는 거, 여러분들도 많이 물상추 키우실 때 참고를 해 주시고요. 지금 이게 부레옥잠인데 부레옥잠도 마찬가지로 다 결국은 제가 죽게 만들었는데, 여러분들은 저처럼 시행착오가 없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물상추를 어항에서 재배하려면 첫 번째로 강량이 높을수록 좋다. 그래서 조명은 하루에 8시간에서 10시간 정도 충분하게 켜주시고요. 그리고 여과 시스템 때문에 이 수류가 없을 수가 없는데 어항 내에서도 수류가 가장 약한 곳으로 floating 댐을 만들어서 설치를 해 주시고요. 그리고 이 아열대 식물이다 보니까 이 온도에 굉장히 민감하다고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지만 실내 온도는 한 25도 이상 유지를 해 주시는 게 잘 성장을 합니다. 그리고 겨울철에 건조를 하게 되면 마찬가지로 잎이 녹고 성장을 멈추게 돼요. 이 물상추는 한 20도 이하로 내려가면 성장을 멈춥니다. 그래서 겨울철에는 건조하면 어항 덮개로 덮어주시거나 분무기로 수분 공급을 별도로 또 해주셔야 잘 성장을 합니다. 지금까지 물상추를 어항에서 수경재배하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알아보았는데요. 제가 이 복어항에서 처음으로 이 더빙을 하게 되었는데 억양과 사투리 그리고 발음이 좀 부정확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많이 이해하시고 시청해 주시고요. 앞으로는 이 복어와 관계된 업로드 영상에도 제가 더빙을 좀 해서 여러분들과 소통을 하겠습니다. 추석 잘 보내시고요. 모두 좋은 일만 가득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